김현정 대변인님. 광우병 선동을 또 얘기를 했다는 거는 뭔가 내부적으로 논의가 있긴 있었던 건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실제로 일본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죠. 좀 전에 우리 윤희석 대변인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의제가 없는 내용을 하는 것은 심각한 외교 결례예요.
네.
그 결례에 대해서는 분명히 저희가 지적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요.
네.
후쿠시마 수산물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시민들조차도 반대하고 있고 일본의 접근 국가들은 다 지금 반대하고 있는 상황인데 유독 우리 대한민국만 후쿠시마 수산물과 관련해서 입장 표명을 하지 않고 있어요.
네.
후쿠시마 그 방사능 오염수 방류 등과 관련해서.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국민들과 시민단체들에서 계속해서 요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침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우려스러운 것은 뭐냐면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에서는 결단을 했다, 미래를 위해서 나아가자라고 하지만 과거에 대한 정리 없이 미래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국민적인 지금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그 한일 간의 국익을 위해서 체결한 이번에 한일 정상회담을 통해서 얻어낸 것들은 사실 저희 그 한국 입장에서는 별로 없거든요.
네.
내어준 것만 많다라는 평가들이 있는데다가 앞으로 지금 우리 언론을 통해서 그 일본 정부에서는 언급했다 안 했다 이렇게 논란이 있는 이런 것들, 예를 들어 독도 문제, 뭐 위안부 문제, 사도광산 유네스코 등재 문제, 뭐 많지 않습니까?
네.
후쿠시마 수산물 문제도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일본은 한국에게 청구할 것이다 라는 그 의도를 가지고 일본 언론에 흘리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 의도에 대한민국 정부가 침묵으로 묵인해주고 있다라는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럼 왜 이럴까라고 봤을 때는 그 김태우 1처장이 뭐 방송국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4월에 일본의 선거가 있다.
네.
그럼 일본 선거를 때문에 일본의 그 내각은 그런 의도를 가지고 언론에 흘리고 그거를 통해서 지금 기시다 총리의 그 지지도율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 한일 회담에 대해서 65%가 일본 국민들은 만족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거를 노리고 이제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은연중에 인정했단 말이죠. 한국 정부에서도.
네.
그렇다라고 하면 일본의 그 중요한 선거에 한국 정부가 그냥 끌려 들어가는 모양새가 될 수 있고 그 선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렇게 됐을 때에는 혹시라도 그 경쟁하는 쪽에서 또 우리 한국 정부에서 비판적인 또 의견을 표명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일 간의 그 관계들을 그 길게 봤을 때에는 이런 것들이 정부에도 결코 도움되지는 않을 거고 어느 정부의 내각이, 어느 누가 내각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좀 전에 제가 열거했던 내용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 같은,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영토라든지 생명과 안전과 관련된 것들을 한국에 청구할 것이다라는 것은 기정사실화 되어 있다. 그런 상황을 충분히 예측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한국 정부는 왜 국민들한테 이해만 해달라고 식민지 콤플렉스에 벗어나야 된다 이렇게 오히려 우리 국민들을 가르치려고 하고 국민들한테 우리 정부의 그 진의를 이렇게 알아주지 못하냐는 식으로 대응하는 거에 대해서는 대단히 비판의 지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